네, 안녕하세요. 단어를 알면 성경이 보인다 칠십이 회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앉다를 뜻하는 여러 어, 단어들 가운데 두 번째 단어 카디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조. 카디조는 스트롱 넘버 이천오백이십삼 번인데요. 신약 성경에서 사십팔 회 정도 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카디조는 먼저 시간에 우리가 칠십일 회에 본 카데마이 있었죠. 앉다. 카데마이. 예. 이 단어하고 그 사전적인 의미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주저앉다, 정착하다, 계속하다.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데는 카데마이가 나오고 카데마이는 구십일 회 정도 사용되었다 그랬죠. 어떤 곳은 또, 어, 카디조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곳은 어떤 구절에는 보면 앉다 할 때에 다음 시간에 볼 아나핍토, 또, 어, 아나케이마이, 어, 아나클리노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교차적으로 나온다. 그래서 뜻이 다 다르다. 아, 의미가. 그래서 카디조는, 어, 이렇게 사십팔 회 사용된 것을 그 구절들을 용례들을 살펴보면 어, 카데마이는 뭐라 그랬습니까? 어떤 그 안정을 뜻한다면, 어, 카디조는 일, 사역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기 제가 성경 몇 구절을, 어, 사십팔 회 중에서 제가 몇 구절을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어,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했습니다. 아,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의 말씀, 또 보훈이라고도 그러시는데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laughs> 예수님께서 여기서 산에 올라가 앉으셨을 때 아, 가만히 쉬, 가서 쉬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오 장, 육 장, 칠 장까지 산상수훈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말씀이죠. 팔복 말씀으로부터 시작해서. 아, 그래서 여기서는 사역을 하신다. 근데 여기서 말씀 사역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 앉으시니 할 때의 동사분해가 브이피피, 아, 브이피에이, 예, 죄송합니다. 현재 분사가 아니라 어, 부정과거 단순과거 브이피에이, 에이지엠에스, 에이지엠에스.
해서 여기 보면 어, 능동태 단순과거고 중요한 것은 여기 지가 나옵니다. 지는 뭐라 그랬어요? 아, 소유격이다. 소유격, 영어로 말하면 genitive 해가지고 소유격인데, 헬라어 문법에서 소유격은 무엇 무엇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어디 어디에 속하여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행하시는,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어디 가신다, 무엇을 하신다, 또 어떻게 움직이신다 할 때에 자의적으로 하실 때도 많지만 이렇게 소유격은 어디 어디에 속해서 또 수동태 deponent로 타의에 의한 자의적이고 능동적인 <coughs> 행동으로 하시는 것을 많이 볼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신 그분, 하나님이신 그분도 아버지 뜻대로 행하시고 하신 것을 볼 때 오늘 우리가 어떻게 행할 것인가, 정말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묵상해 보면서 우리의 또 모든 행함에 또 어떤 행동에 모범이 되고 기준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뇨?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했습니다. 자, 세베대의 두 아들의 어머니 야고보와 누굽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나의 두 아들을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의, 주의 좌편에. 어, 옛날에 어떤 옛날 목사님들은 어, 우편이니까 우의정, 좌의, 좌편이니까 좌의정이 아니겠느냐 <laughs> 그런 게 말씀도 하셨는데, 그렇죠. 주의 나라가 메시아 나라가 임한다면 그렇게 생각했죠. 어, 두 아들, 아, 재밌습니다. 아, 자신의 아들들을 먼저 챙기는 치맛바람일까요? 그런데 아, 여기서 앉아서 함께 통치하고 모든 어떤 그 특권을 누리는, 어, 앉아서 누릴 뿐만 아니라 통치의 어떤 한 부분을 담당하는 권위를 가지는 그런 자리에 앉아서 사역이죠. 사역. 그죠? 어, 이게 다 부모의 마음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자, 십구 장 십삼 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와서 박석 히브리 말로 가바다 이란 곳에서 재판석에 앉았더라. 그렇죠. 빌라도 총독.
어, 재판석에 앉았다. 그렇죠. 빌라도 총독 정도면 뭐 당시에 그 총독 관저나 어디에 아주 좋은 어, 자리들이 많을 것입니다. 보좌들이 많을 거예요. 아, 그러나 재판 자리, <laughs> 재판 자리는 뭡니까? 재판소, 어, 일하는 곳이죠. 그죠? 어, 총독으로서의 어, 자기 역할을 감당하는 일을 하는 곳입니다. 사역이죠. 사역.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았다. 아, 곤, 권위를 가지고, 권한을 가지고, 그죠? 아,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이제 당시 유대 지방에 어, 뭡니까? 어, 로마 정부에서 파견한 아, 네 명의 분봉왕들이 있었고, 그 분봉왕들을 어, 이렇게 또 통할하는 사람이 바로 뭡니까? 빌라도. 엄청난 고난을 가졌습니다. 아, 총독이죠. 아, 그래서 재판석에 앉았다. 앉았다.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을 보면 십이 장 십삼 절 아주 특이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아, 예수께서 한 어린 나귀를 만나서 타시니 했습니다. 나귀를 만나서 나귀를 아, 타신다, 타시니. 자, 이 말씀 우리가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보라, 너희 왕이 임하나니, 그 임하나니 그 나귀 어린 새끼를 탄다. 그래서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 입성, 예루살렘, 예루살렘입니다. 아, 신약 성경에 두 명칭의 예루살렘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 자, 예루살렘의 입성이다. 그런데 사실 어, 뭡니까? 아, 왕, 만왕의 왕으로, 이제 평강의 왕으로 이제 예루살렘을 가시는데, 예루살렘을 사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알지 못하는 분, 이제 예루살렘 들어가셔서 왕이 되시는가 보다 했지만, 이제 평강의 왕으로 그 평강을 어, 성취하러 가시는 거죠. 그런데 고대 정복자들은 다 말을 탔는데 예수님은 어, 나귀를 타셨다. 어린 나귀를 타셨다. 그래서 사실 여기 나귀를 타고 가시는 것이, 아, 내가 뭐 그냥 어, 걸어가기 힘들다, 뭐 아니면 한번 언제 타보겠느냐, 뭐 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고요. 에, 여기서 어, 뭐예요? 이 카디조는, 예, 카디조는 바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예언된 말씀을 뭡니까? 성취하시는, 아, 일, 일하시는, 그 일하시고 사역이시다. 사역을 감당하시는 그런, 아, 말씀으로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아, 사도행전 이 장 삼 절. 아, 자, 다 전 구절을 다 적지는 않았습니다만은 <coughs> 마가의 음, 성령의, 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실 때 백이십 문도가 기도하고 할 때에 여기 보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이 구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임하여 있더니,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뭐냐면, 아, 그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임하여 있더니 할 때가 카디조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표현대로 보면 뭡니까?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앉으셨다, 주저앉았다, 정착하다, 계속하다가 일단 여기서 앉으셨, 앉다로 표현으로 많이 나왔으니까 성령이 앉으셨다. 우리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했지만, 어, 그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그랬습니다만은, 어, 해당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서는 여기에 카디조, 그러니까 각 사람 위에 앉으셨다. 그들의 마음의 보, 마음의 좌석의 중심에 뭡니까? 아, 좌정하셨다. 그리고 좌정하셔서 그들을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어, 인도하시면서 일하기 시작하셨다. 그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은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 깊게 이렇게 살펴보셔야 아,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일 절. 자, 팔 장 삼십일 절. 아, 대답하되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병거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자, 누굽니까? 구스넷이죠. 그죠? 구스넷이. 우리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유대 광야, 아, 가사로 내려가는 길, 그렇죠? 아, 어, 당시에 그 재무장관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이디오피아의 재무장관, 어마어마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정말 행색이 아마 초라하게 보이던, 초라할 것으로 예상, 그 짐작되던 빌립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빌립을 광야로 가라 하시고 남쪽으로, 그리고 어, 뭡니까? 아, 이 구스넷의 병거를 그리고 가까이 가게 하시고 읽는 것을 깨닫느냐. 그 사람 계속 읽고 있었어요. 우리가 보면 이사야 오십삼 장에 뭡니까? 고난받는 종. 그래서 읽는 것을 깨닫느냐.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병거에 올라 같이 앉으라. 앉으라 했습니다. 앉으라. 앉으십시오. 앉으라 할 때에 카디조다. 그러면 빌립이 광야에서 고생했기 때문에 푹신한 의자에 좋은 병거에 잠시 앉아서 휴식을 취하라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카디조로 앉으셔서 뭡니까? 어, 나에게 사역해 주십시오. 어, 이런 뜻이 아닙니까? 이런 의미죠, 그죠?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면 이 글에서도 시작해서, 아, 그죠? 아, 예수를, 예수님을 전했다. 그리고 이제 가서 밥티조를 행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카디조 동사 분해, 분해, 분해를 보니까 브이엔에이에이 해서 부정사다. 이렇게 부정사. 부정사 용법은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동작을 강조한다 그랬습니다. 동작. 아, 그리고 여기서 함께 가, 아, 올라 같이 앉으라 할 때에 같이, 같이라는 단어가 아, 쉰이라는 단어, 쉰이라는 전치사가 사용되어서 쉰, 쉰, 쉰은 아주 밀접한 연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스 내시가 빌립을 청할 때 이와 같이 마음이 아, 정말 하나님 말씀을 자신이 궁금, 오랫동안 궁금해하던 이, 어, 고난받는 종이 누군가 이것을 가르쳐주고 어, 자신을 지도할 사람으로 알고 연합하는 마음으로 그를 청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카디조는 이런 의미를, 의미를 많이 내포하고 있다. 그죠? 일사역. 여러분들도 한번 살펴보시고 또 나머지 요 사십팔 회 전체를 한번 성구사전을 가지고 한번 일일이 다 살펴보시면서 또 말씀을 좀 더 깊게 깨닫고 또 그 어, 깊은 말씀의 맛을 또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어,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